자, 이제 어, 요거 어, pagination 여기, 자, 얘가 조금 음, 마음에 안 들어서 얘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어, 얘는 역시 shadcn component를 쓸 거고요. 여기 pagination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일단 얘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설치를 하셔야 되겠죠? npm. 네. 자, 설치를 하고 자, legacy peer depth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를 한번 어, 어떻게 생겼나 구경을 좀 해볼 거라서 저희 어, 페이지에서 가장 그냥 무난한 곳에다가 넣겠습니다. 폼 있죠, 폼? 어, 검색어랑 뭐 이런 거 입력하는 그 위에다가 이렇게 놓을 거고요. 자, import가 필요하겠죠? 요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자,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자, 각각 요거 previous랑 next가 요거 previous, next를 의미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어, 얘가 요거고. 그 다음에 점점점은 여기 pagination ellipsis라고 해서 저희 축약 표현이네요. 어, 대충의 구성 요소를 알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할 수 있는 요소 요소들을 pagination item이라는 어, 단위로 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많이 만들면 되겠네요. 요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서 우리 total page만큼 만들면 되겠죠? 자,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 밑에 우리가 array를 이용해 가지고 페이지 번호 만들던 거 요거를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어, 자, 이거 지금 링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것만 pagination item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근데 한 번에 이렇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위에다 놓고 필요한 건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죠? 키는 여기다 넣으시고 자, class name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shad, shadcn은 다 돼 있잖아요. 그죠? 디자인 다 돼 있기 때문에. 근데 href 요거는 필요하죠. 링크 눌렀을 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도 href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page number는 배열로 만들어지는 번호 됐고요. 그러면 이제 링크는 필요 없으니까 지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이름 뭐죠?
어, 저 이제 요건 필요 없죠? 원래 있던 일 지웁니다. 자, 됐고요. 어, 눌렀을 때 이동도 잘 되는지 한번 보시죠. 십일, 어, 십사 잘 되죠? 음, 여기도 잘 바뀌고 있습니다. 내용도. 네. 그래서 잘 됐고요. 어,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어, 페이지를 누르면 여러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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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여기 타이틀 쪽 어, 이렇게 새로 고침되는 거 보이시죠? 어, 저희는 이 Next js에서는 이제 새로 고침 방식 안 쓰는 게 정석이잖아요. 어, 자, 이거를 pagination 여기 좀 밑에 보시면은 이 pagination link가 얘인데 얘가 내부적으로 A 태그로 만들어졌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A 태그는 사실 어, 모든 페이지를 새로 고치면은 안 좋은, 안 좋다기보다는 그 Next js에서 권장하지 않는 방식이니까 Next js에서는 링크라는 걸 제공해서, 그죠? 새로 고침하지 않고 re-rendering 하는 방식으로 하죠. 그러니까 얘를 적용을 해야 되는데 어, pagination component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하래요. 어, pagination 티에스엑스가 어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유아이에 보시면은 요거죠, 요거, 요거. 어, 우리가 설치한 거. 그러니까 여기로 와서 어, 요 import 문을 제일 위에다가 넣어 주시고 더하기 빼야죠. 음. 자, 됐고. 아, 자, 이거 먼저 하면 안 되겠다. 요거부터 하시죠, 요거. 이거를 여기 이거를 찾으세요, 여러분. Component props A 어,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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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gination link props. 자, 여기서 A 대신 뭘 넣으면 돼요? 어, 이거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럼 링크라는 걸 이제 import를 해야 되는데 어, 얘가 지멋대로 Lucide React 여기 링크를 추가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아니라 어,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넣으셔야 됩니다. 아, 왜 얘만 복사해야 돼요? 이렇게 import 해주시면 되고요. 어, 얘는 지웁니다. 그래서 next link에 있는 거를 가져와서 여기다 추가를 하셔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어, 이 A 태그로 되어 있는 부분을 링크로 바꿔라. 자, pagination item 어디 있습니까? 어, 여기 이제 A 태그 요거 있죠? 요거를 링크로 바꾸시면 된다. 바꾸시고 pagination item이 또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어, 가셔서 한번 해보시면은 이제 새로 고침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어, 이제 새로 고치면 안 되고 페이지가 잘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